지금부터 카드 단말기, 무선 단말기 사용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단말기 보시면 여기 이제 거래 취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 취소, 직전 거래 취소, 이렇게 있고요. 취소하는 거, 그 다음에 이쪽에 현금 영수증 발행해 주는 게 있죠. 현금을 누르면 소비자 소득공제, 그 다음에 사업자 지출증빙 나옵니다. 일단은 카드 결제하는 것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들어 집어넣고요. 자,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바로 금액을 누르라고 합니다. 예, 1,000원만 해볼게요. 예, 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금액 확인했으면 입력. 예, 5만원 미만은 무서명 거래이기 때문에 입력하면 됩니다. 아직 허가가 안 났네요. 예, 이렇게 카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이쪽에서 용지가 윙 이렇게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은 현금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 소득공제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금액을 누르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그렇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말 그대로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신용거래 같은 경우는 신용승인, 전화 승인이 있는데 고객이 오지 못해서 카드 번호, 이 카드 번호를 불러줘서 직접 거래할 수가 있는 비대면 거래입니다. 예, 굉장히 괜찮죠. 거래 취소는 지금 방금 결제할 때, 취소할 때는 신용 직전, 그 전에 결제했던 걸 취소할 때는 신용 승인 취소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 오른쪽에 휴대폰, 스마트폰 밑부분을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현금 영수증 한번 발행해 볼까요? 심심한데요. 현금 누르고 소비자 소득공제 1번. 자, 소비자 소득공제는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입력한 다음에 입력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그분이 구매한 그거 가격을 입력한 다음에 또 입력을 하면, 자, 금액을 확인한 다음에 입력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용지가 올라옵니다. 올라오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이고요. 이거 취소해야 되겠죠. 현금 영수증은 국가에 매출이 잡힙니다. 국세청에. 그래서 거래 취소해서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습니다. 5번. 자, 소비자 소득공제였죠. 1번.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자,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력하고요. 금액은 100원이었습니다. 1000원. 그 다음에 승인번호 있죠. 승인번호 누르라고 하죠. 여기 보면 승인번호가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승인번호 여기 있죠. 승인번호 07725 07725 0643. 그 다음에 입력. 자, 어제 만약에 현금영수증 발행한 분이라고 한다면 28일이 오늘이니까 어제니까 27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거래 취소죠. 1번. 금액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접속 중. 그러면 취소가 될 겁니다. 여기 보면 마이너스가 이제 붙겠죠. 예. 이렇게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카드 결제는 물론 되고요. 밑에 넣어서 결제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성페이는 이쪽에 결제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집게값, 신용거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신용거래 버튼은 굉장히 유용하다고 그랬습니다. 카드 없이 고객이 올 수가 없는 경우에 카드 번호를 받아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예, 대충 이 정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